치환, 치환. 숫자를 문자로. 때로는 문자가 더 편할 때가 있는 거죠. 우리한테는 이제. 인수분해도 할 수 있고. 숫자는 왠지 막 뭉텅그러져서 계산이 이렇게 돼버린 느낌? 그거를 이제 문자로 조금 더 구분을 하면 어떨까 싶은데, 일 번은 뭐를 x로 잡을까요? 백을 x로 잡습니다. 만약에 어떤 분은 어, 구십구가 더 작으니까 그냥 구십구를 x 잡으면 안 돼요. 그것도 괜찮긴 한데, 만약에 구십구를 x 잡으면은 얘가 x 더하기 일이잖아. 그럼 x 더하기 일 삼승 전개하려고 하면 싫잖아. 그래서 되도록이면 차수가 높은 것의 미지수를 잡는 게 좋아요. 백을 x로 잡는 게 좋습니다. 나는 그래서 이 문제에서 백을 x로 잡겠다라고 이렇게 일단 써놓고 기록하고 전부 다 x로 표현하시는 거예요. 그럼 위에가 뭐가 됩니까? 밑에는요, 얘가 그렇지, 일 작은 수 x 더하기 일 전개할 거예요. 밑에 거는 전개하고 위에 거는 인수분해. 더하기가 리드하며 마이너스 어설픈 이 차식이 온다. 어랏! 맙소사. 자, 없어집니다, 이게. 결국은 답이 x 플러스 일이에요. 근데 x가 얼마였죠? 백이었죠. 답은 뭘까요? 백일. 이렇게. 만약에 너네 계산기로 해도 위에는 천일이고 밑에는 구천구백일인가요? 맞나? 뭔가 좀 이상한데. 아, 위에 백만 일이구나. <laughs> 십의 삼승이 아니었어. 백만 일 나누기 구천구백일 하면은 답이 딱 백일이 나온답니다. 나눠보셔도 그렇게 계산하면 되고, 이것도 문자 할 거야. 얘는 뭐를 x 잡을까요? 천을 x 잡으면 되겠죠? 천을 x 잡아가지고 식은 그러면은 x의 삼승 마이너스 일이고 x, x보다 하나 더 큰 수 곱하고 일을 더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밑에 건 전개하시고요. 위에 거는 인수분해 마이너스 일이 리드하면서 플러스 어설픈 이 차식이 오겠구나. 그래서 x에서 일을 빼래. 근데 x가 지금 천이었거든? 그러니까 답은 뭐다? 음, 구구구다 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숫자를 문자로 치환하세요.